발해의 진짜 위치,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다가 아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 정말 맞을까요? 보통 발해는 신라의 북쪽에 있다고 해서 한반도 북쪽 어딘가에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여러 사서에 남아있는 기록들을 살펴보면 발해의 위치가 우리가 흔히 아는 곳과는 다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발해의 영토를 둘러싼 흥미로운 기록들을 살펴보면서 과연 발해는 어디에 있었는지 함께 탐구해보겠습니다. 먼저 대조영이 세운 발해의 서쪽에는 소금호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소금호수가 흔한 곳이 아니잖아요. 동아시아에서 소금호수가 존재하는 곳은 단 두 곳뿐인데요. 첫 번째는 내몽골 지역의 시린골맹이고 두 번째는 중국 산서성 윈청시입니다. 이 지역들은 모두 현 중국 내륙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발해의 서쪽이 한반도 북부였다면 도대체 이 소금호수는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벌써부터 궁금해지지 않나요? 또 다른 기록을 보면 발해의 남쪽 바다에는 다시마가 풍부했다고 합니다. 현재 동아시아에서 다시마가 많이 나는 곳을 보면 중국 보하이만 발해만이 가장 유명합니다. 다시마가 대량으로 생산된다는 점을 보면 발해의 남쪽 바다는 한반도의 동해보다는 보하이만과 더 가까운 곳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다면 발해는 과연 어디에 있었던 걸까요? 또 하나의 특산물이 있는데요. 가자미가 발해의 대표 해산물이었다고 합니다. 가자미는 바닷물고기로 현재 대한민국 동해에서 많이 잡히는 어종인데요. 하지만 가자미는 동해뿐만 아니라 중국 랴오둥 반도와 보하이만 일대에서도 아주 흔하게 잡히는 어종입니다. 즉, 발해의 바닷가에는 가자미가 많았다는 점을 봤을 때 발해의 위치를 동해 쪽으로 단정짓기보다는 좀 더 넓은 범위에서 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발해의 북쪽은 어땠을까요? 기록에 따르면 발해의 북쪽에는 흑룡강이 흘렀다고 합니다. 흑룡강은 현재 중국과 러시아의 국경을 흐르는 강으로 한반도 북부와는 거리가 꽤 있는 곳이죠. 만약 발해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한반도 북쪽에 있었다면 흑룡강이 북쪽이라는 기록과 맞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발해는 현재 만주와 연해주 일대 그리고 랴오둥 반도 서쪽까지 포함한 광대한 영토를 가졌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여기서 더욱 흥미로운 점은 발해의 수도였던 상경용천부의 위치입니다. 사료를 보면 발해의 수도는 오늘날 중국 헤이롱장성 흑룡강성 링안시에 위치한 동경성 부근으로 추정됩니다. 그렇다면 발해가 단순히 한반도 북쪽에 있었다는 주장은 점점 힘을 잃게 됩니다. 발해가 한반도 북쪽에만 있었다는 주장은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한국에서는 전통적으로 발해를 고구려의 후계 국가로 보며 한반도와 밀접한 관계가 있었다고 인식해왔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동북공정 이후 발해를 중국의 지방 정권으로 포함시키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이에 대응해 한국에서는 발해를 더욱 강조하면서 발해의 위치를 한반도와 더욱 가깝게 보는 시각이 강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사료를 보면 발해의 중심지는 만주 지역과 연해주 그리고 랴오둥 반도까지 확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발해는 단순히 한반도 북부의 작은 나라가 아니라 훨씬 광범위한 영토를 차지한 강력한 국가였을 가능성이 높겠죠. 이쯤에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발해는 과연 어떤 나라였을까요? 단순히 고구려의 후계 국가였을까요? 아니면 말갈족이 세운 독립적인 국가였을까요? 우리가 흔히 아는 역사에서는 발해를 고구려 유민들이 세운 나라라고 하지만 중국 사료에서는 말갈족이 중심이 된 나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히 중국이 발해를 자국 역사에 편입시키려는 해석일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발해의 귀족층과 왕족들은 대부분 고구려계 출신이었으며 발해의 문자는 한자를 사용했고 불교와 유교를 국교로 삼아 고구려와 매우 유사한 문화를 유지했습니다.
이런 점들을 종합해보면 발해는 단순히 한반도 북쪽의 소국이 아니라 고구려의 정통성을 계승한 동북아의 강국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도가 현재의 중국 헤이룽장성에 있었고 서쪽으로는 내몽골과 산서성에 인접하며 남쪽으로는 보하이만까지 연결되었다면 발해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넓은 영역을 지배했던 나라였던 것이죠. 그렇다면 왜 우리는 발해를 한반도 북부에 국한된 나라로만 알고 있었을까요? 이는 역사교육과 연구 과정에서 고구려 중심의 역사서술이 강조되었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발해는 단순한 고구려의 후계 국가가 아니라 독자적인 강대국으로 성장했던 국가였습니다. 그렇다면 발해가 이렇게 강력한 국가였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발해에 대한 연구와 관심이 부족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발해가 멸망한 이후 고려가 발해 유민을 적극적으로 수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고려는 신라 계승 의식이 강했고 발해 유민들이 대거 고려로 유입되지 않으면서 발해의 역사적 흔적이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또한 조선시대에는 한반도 중심의 역사관이 강조되면서 만주와 연해주 일대의 역사 연구가 소홀해졌죠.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발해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발해는 한반도 북부의 작은 나라가 아니라 만주와 연해주, 랴오둥 반도까지 포괄하는 대제국이었습니다. 발해의 유산은 단순히 사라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역사 속에서 다시금 재조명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해는 단순히 고구려의 후계 국가로만 치부될 수 없는 동아시아의 역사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그들의 문화와 정치는 고구려와 유사하면서도 독자적인 발전을 이루었고 주변 국가들과 교류하며 찬란한 문명을 만들어갔습니다. 우리가 발해의 정확한 위치에 대해 새로운 논의를 펼치는 이유는 단순히 과거의 흔적을 찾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 땅에서 흘러간 역사가 얼마나 다채롭고 넓은 영향을 끼쳤는지를 이해하고자 하는 노력일 뿐이죠. 발해는 잊힌 역사가 아닙니다. 아직도 풀리지 않은 퍼즐 같고요. 지금 우리가 여기서 던지는 작은 의문들이 앞으로 우리 역사를 재구성하는 큰 단서로 이어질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발해를 북쪽 작은 나라로만 생각하는 단순한 시각에서 벗어나 그들의 문명과 문화가 지금 우리에게 남긴 흔적들을 하나하나 되찾아야 할 때가 아닐까요? 우리가 발해를 제대로 이해한다는 것은 단순히 과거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정체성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발해는 단지 잃어버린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뿌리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가 발해를 잊지 않고 다시금 조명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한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발해는 당시 동북아시아에서 찬란한 문화를 꽃피우며 주변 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던 강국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발해의 진짜 역사를 되짚어보며 그들이 남긴 유산을 되찾는 여정에 함께해봅시다. 발해를 제대로 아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과제일지 모릅니다. 발해의 역사는 우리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동시에 우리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면 우리의 역사는 다시금 쓰여질 여지가 있습니다. 발해는 단순히 고구려의 그늘 속에 머물던 나라가 아니라 자신만의 길을 걸으며 찬란한 문화를 꽃피웠던 강력한 국가였습니다. 우리의 땅에서 펼쳐졌던 이 놀라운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미래를 바라보는 시야를 더욱 넓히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발해를 재조명하며 우리는 그들의 역사를 통해 우리의 역사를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진실을 찾아가는 여정을 멈추지 맙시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발해의 진정한 위치는 어디였을까요? 단순히 강역의 문제를 넘어 발해가 동북아시아에서 가지던 역할과 문화적 중요성을 다시금 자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라는 것은 고정된 진실이 아니라 시대와 관점에 따라 새롭게 해석될 수 있는 퍼즐입니다.
발해의 위치와 그들의 영향력에 대한 논의는 단순히 지리적 사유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민족의 뿌리를 찾고 정체성을 더욱 풍부하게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될 것입니다. 발해의 이야기는 현재와 과거를 잇는 다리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또 다른 우리의 역사입니다. 발해의 역사는 미스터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가 전부가 아닐지도 모르며 그 퍼즐을 맞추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발해는 단순히 고구려의 후계국가가 아니라 동북아시아의 중심에서 독자적인 문명과 문화를 이룩한 강국이었습니다. 발해의 영토는 거대한 대륙을 품었고 그들의 영향은 지리적 경계를 넘어 퍼졌습니다. 잊혀졌던 강국의 역사를 다시 조명하는 것은 단지 과거를 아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발해는 오늘날 우리의 자부심이자 유산이며 우리의 정체성을 재발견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이제는 발해를 새롭게 이해하고 그들의 찬란했던 역사를 복원해 나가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발해를 기억하는 만큼 우리의 역사는 더욱 빛날 것입니다. 발해의 진짜 위치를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지역적 논쟁을 넘어 우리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발해는 그저 잊힌 강국이 아니라 동북아시아의 중심에서 독특한 문화를 꽃피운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그들의 흔적이 사라진 듯 보여도 우리는 새로운 시각으로 발해의 위대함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발해의 이야기는 과거의 잔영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잇는 중요한 유산입니다. 이제 우리는 발해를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발해의 영토, 역사, 문화, 그 모든 미스터리를 풀어가며 그들은 우리에게 여전히 말을 걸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발해의 진정한 실체를 밝혀내는데 함께 나아가 봅시다. 발해의 진짜 위치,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다가 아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 정말 맞을까요? 보통 발해는 신라의 북쪽에 있다고 해서 한반도 북쪽 어딘가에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여러 사서에 남아있는 기록들을 살펴보면 발해의 위치가 우리가 흔히 아는 곳과는 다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발해의 영토를 둘러싼 흥미로운 기록들을 살펴보면서 과연 발해는 어디에 있었는지 함께 탐구해보겠습니다. 먼저 대조영이 세운 발해의 서쪽에는 소금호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소금호수가 흔한 곳이 아니잖아요. 동아시아에서 소금호수가 존재하는 곳은 단 두 곳뿐인데요. 첫 번째는 내몽골 지역의 시린골맹이고 두 번째는 중국 산서성 윈청시입니다. 이 지역들은 모두 현 중국 내륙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발해의 서쪽이 한반도 북부였다면 도대체 이 소금호수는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벌써부터 궁금해지지 않나요? 또 다른 기록을 보면 발해의 남쪽 바다에는 다시마가 풍부했다고 합니다. 현재 동아시아에서 다시마가 많이 나는 곳을 보면 중국 보하이만 발해만이 가장 유명합니다. 다시마가 대량으로 생산된다는 점을 보면 발해의 남쪽 바다는 한반도의 동해보다는 보하이만과 더 가까운 곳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다면 발해는 과연 어디에 있었던 걸까요? 또 하나의 특산물이 있는데요. 가자미가 발해의 대표 해산물이었다고 합니다. 가자미는 바닷물고기로 현재 대한민국 동해에서 많이 잡히는 어종인데요. 하지만 가자미는 동해뿐만 아니라 중국 랴오둥 반도와 보하이만 일대에서도 아주 흔하게 잡히는 어종입니다. 즉, 발해의 바닷가에는 가자미가 많았다는 점을 봤을 때 발해의 위치를 동해 쪽으로 단정짓기보다는 좀 더 넓은 범위에서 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발해의 북쪽은 어땠을까요? 기록에 따르면 발해의 북쪽에는 흑룡강이 흘렀다고 합니다. 흑룡강은 현재 중국과 러시아의 국경을 흐르는 강으로 한반도 북부와는 거리가 꽤 있는 곳이죠. 만약 발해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한반도 북쪽에 있었다면 흑룡강이 북쪽이라는 기록과 맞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발해는 현재 만주와 연해주 일대 그리고 랴오둥 반도 서쪽까지 포함한 광대한 영토를 가졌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여기서 더욱 흥미로운 점은 발해의 수도였던 상경용천부의 위치입니다. 사료를 보면 발해의 수도는 오늘날 중국 헤이룽장성 흑룡강성 닝안시에 위치한 동경성 부근으로 추정됩니다. 그렇다면 발해가 단순히 한반도 북쪽에 있었다는 주장은 점점 힘을 잃게 됩니다. 발해가 한반도 북쪽에만 있었다는 주장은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한국에서는 전통적으로 발해를 고구려의 후계 국가로 보며 한반도와 밀접한 관계가 있었다고 인식해왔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동북공정 이후 발해를 중국의 지방 정권으로 포함시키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이에 대응해 한국에서는 발해를 더욱 강조하면서 발해의 위치를 한반도와 더욱 가깝게 보는 시각이 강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사료를 보면 발해의 중심지는 만주 지역과 연해주 그리고 랴오둥 반도까지 확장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발해는 단순히 한반도 북부의 작은 나라가 아니라 훨씬 광범위한 영토를 차지한 강력한 국가였을 가능성이 높겠죠. 이쯤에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발해는 과연 어떤 나라였을까요? 단순히 고구려의 후계 국가였을까요? 아니면 말갈족이 세운 독립적인 국가였을까요? 우리가 흔히 아는 역사에서는 발해를 고구려 유민들이 세운 나라라고 하지만 중국 사료에서는 말갈족이 중심이 된 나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히 중국이 발해를 자국 역사에 편입시키려는 해석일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발해의 귀족층과 왕족들은 대부분 고구려계 출신이었으며 발해의 문자는 한자를 사용했고 불교와 유교를 국교로 삼아 고구려와 매우 유사한 문화를 유지했습니다. 이런 점들을 종합해보면 발해는 단순히 한반도 북쪽의 소국이 아니라 고구려의 정통성을 계승한 동북아의 강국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도가 현재의 중국 헤이룽장성에 있었고 서쪽으로는 내몽골과 산서성에 인접하며 남쪽으로는 보하이만까지 연결되었다면 발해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넓은 영역을 지배했던 나라였던 것이죠. 그렇다면 왜 우리는 발해를 한반도 북부에 국한된 나라로만 알고 있었을까요? 이는 역사교육과 연구 과정에서 고구려 중심의 역사서술이 강조되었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발해는 단순한 고구려의 후계 국가가 아니라 독자적인 강대국으로 성장했던 국가였습니다. 그렇다면 발해가 이렇게 강력한 국가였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발해에 대한 연구와 관심이 부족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발해가 멸망한 이후 고려가 발해 유민을 적극적으로 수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고려는 신라 계승 의식이 강했고 발해 유민들이 대거 고려로 유입되지 않으면서 발해의 역사적 흔적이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또한 조선시대에는 한반도 중심의 역사관이 강조되면서 만주와 연해주 일대의 역사 연구가 소홀해졌죠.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발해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발해는 한반도 북부의 작은 나라가 아니라 만주와 연해주, 랴오둥 반도까지 포괄하는 대제국이었습니다. 발해의 유산은 단순히 사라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역사 속에서 다시금 재조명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해는 단순히 고구려의 후계 국가로만 치부될 수 없는 동아시아의 역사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그들의 문화와 정치는 고구려와 유사하면서도 독자적인 발전을 이루었고 주변 국가들과 교류하며 찬란한 문명을 만들어갔습니다. 우리가 발해의 정확한 위치에 대해 새로운 논의를 펼치는 이유는 단순히 과거의 흔적을 찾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 땅에서 흘러간 역사가 얼마나 다채롭고 넓은 영향을 끼쳤는지를 이해하고자 하는 노력일 뿐이죠. 발해는 잊힌 역사가 아닙니다. 아직도 풀리지 않은 퍼즐 같고요. 지금 우리가 여기서 던지는 작은 의문들이 앞으로 우리 역사를 재구성하는 큰 단서로 이어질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발해를 북쪽 작은 나라로만 생각하는 단순한 시각에서 벗어나 그들의 문명과 문화가 지금 우리에게 남긴 흔적들을 하나하나 되찾아야 할 때가 아닐까요? 우리가 발해를 제대로 이해한다는 것은 단순히 과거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정체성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발해는 단지 잃어버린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뿌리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가 발해를 잊지 않고 다시금 조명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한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발해는 당시 동북아시아에서 찬란한 문화를 꽃피우며 주변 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던 강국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발해의 진짜 역사를 되짚어보며 그들이 남긴 유산을 되찾는 여정에 함께해봅시다. 발해를 제대로 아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과제일지 모릅니다. 발해의 역사는 우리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동시에 우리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면 우리의 역사는 다시금 쓰여질 여지가 있습니다. 발해는 단순히 고구려의 그늘 속에 머물던 나라가 아니라 자신만의 길을 걸으며 찬란한 문화를 꽃피웠던 강력한 국가였습니다. 우리의 땅에서 펼쳐졌던 이 놀라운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미래를 바라보는 시야를 더욱 넓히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발해를 재조명하며 우리는 그들의 역사를 통해 우리의 역사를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진실을 찾아가는 여정을 멈추지 맙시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발해의 진정한 위치는 어디였을까요? 단순히 강역의 문제를 넘어 발해가 동북아시아에서 가지던 역할과 문화적 중요성을 다시금 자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라는 것은 고정된 진실이 아니라 시대와 관점에 따라 새롭게 해석될 수 있는 퍼즐입니다. 발해의 위치와 그들의 영향력에 대한 논의는 단순히 지리적 사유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민족의 뿌리를 찾고 정체성을 더욱 풍부하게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될 것입니다. 발해의 이야기는 현재와 과거를 잇는 다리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또 다른 우리의 역사입니다. 발해의 역사는 미스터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가 전부가 아닐지도 모르며 그 퍼즐을 맞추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발해는 단순히 고구려의 후계 국가가 아니라 동북아시아의 중심에서 독자적인 문명과 문화를 이룩한 강국이었습니다. 발해의 영토는 거대한 대륙을 품었고 그들의 영향은 지리적 경계를 넘어 퍼졌습니다. 잊혀졌던 강국의 역사를 다시 조명하는 것은 단지 과거를 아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발해는 오늘날 우리의 자부심이자 유산이며 우리의 정체성을 재발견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이제는 발해를 새롭게 이해하고 그들의 찬란했던 역사를 복원해 나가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발해를 기억하는 만큼 우리의 역사는 더욱 빛날 것입니다. 발해의 진짜 위치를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지역적 논쟁을 넘어 우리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발해는 그저 잊힌 강국이 아니라 동북아시아의 중심에서 독특한 문화를 꽃피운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그들의 흔적이 사라진 듯 보여도 우리는 새로운 시각으로 발해의 위대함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발해의 이야기는 과거의 잔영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잇는 중요한 유산입니다. 이제 우리는 발해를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발해의 영토, 역사, 문화, 그 모든 미스터리를 풀어가며 그들은 우리에게 여전히 말을 걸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발해의 진정한 실체를 밝혀내는데 함께 나아가 봅시다.